안녕하세요. 수다쌤이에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자전거를 타는 사람을 그려볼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관절 인형이라고 알고 있어요? 관절 인형은 자 보세요. 팔다리가 모두 움직이는 인형을 말해요. 자, 이렇게. 그런데 우리 친구들 그러면 관절에 대해서는 알고 있을까요? 관절은 뼈가 두 개 이상 만나서 서로 움직이는 부분을 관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즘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한테는 관절 인형이 많은 인기를 끌고 있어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자전거를 타는 사람을 한번 색칠하고 그림으로 표현해 본 다음 이렇게 팔과 다리가 모두 움직이는 사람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부터 선생님과 재미있게 활동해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큰 판을 준비해 줄 거예요. 큰 판 안에는 자전거에 각 부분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사람의 머리, 팔, 다리, 또 헬멧까지 모두 들어있는데 이 부분을 우리 친구들이 매직으로 색칠을 해줄 거예요. 옷은 예쁘게 패턴을 넣어 디자인해 주시고요. 자전거는 우리 친구들이 만들고 싶은, 타고 싶은 자전거로 그려주시면 될 거예요. 선생님은 이 아래쪽부터 위쪽으로 색칠을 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보면서 색칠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런데 자, 색칠하는 부분 중에 색칠을 하지 않아도 되는 곳이 있어요. 선생님 자전거 보면 삼각대로 자전거를 받쳐놨는데 그림 안쪽에 아래쪽에 직사각형의 긴 네모가 두 개가 있을 거예요. 하나, 또 두 개. 직사각형 네모는 삼각대 받침으로 사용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 부분 두 개를 색칠하지 않고 나머지는 모두 색칠해 주세요. 자, 선생님 타이어부터 색칠해 볼게요. 자, 매직으로 칠할 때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처럼 자, 한 번에 라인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그 안쪽을 채워주세요. 자, 이렇게 자전거의 휠 부분 라인 먼저 색칠해주고 안쪽을 색칠해주세요.
선생님은 지금 자전거의 휠 부분을 색칠했는데 우리 친구들 색칠하면서 알 수도 있었을 거예요. 자, 바퀴가 이렇게 떨어져요. 자, 이렇게 떨어져서 우리 친구들이 사인펜을 색칠하다가 혹시 바깥으로 조금 나갔어도 자, 보세요. 깔끔하게 색칠을 완성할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색칠 전까지는 자전거 떼어주지 말고요. 색칠을 모두 한 다음에 한 개씩 한 개씩 같이 선생님과 떼어보도록 해요. 자, 다시 꽂아놓고 자전거 타이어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재미있게 선생님하고 사람부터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위쪽에 사람부터 떼어줄 거예요. 자, 사람 몸 떼어주고요. 아래쪽 손가락부터 팔꿈치까지 팔 두 개, 그 다음에 위쪽 어깨부터 팔꿈치까지 또 떼어주세요. 그리고 다리 두 개. 그리고 헬멧까지 떼어봤습니다. 자, 이제 사람부터 선생님하고 같이 관절 인형으로 조립을 해볼 거예요. 자, 다리부터 조립을 해볼게요. 사람 오른쪽 다리부터 아래쪽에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몸 올려주시고 왼쪽 다리. 세 개가 함께 놔질 거예요. 그리고 고정핀이 있을 거예요. 고정핀으로 왼쪽 다리 위쪽에 구멍을 통과해 주시고요. 그 다음 몸, 그 다음 오른쪽 다리. 세 개가 연결이 되어 있을 거예요. 세 개를 연결해 주시고 뒤쪽으로 돌려서 고정핀을 양쪽으로 벌려주세요. 자, 이렇게 다리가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무릎부터 발까지 또 연결해 볼 거예요. 이때는 한쪽씩 따로따로 우리 친구들 연결해 봅시다. 자, 고정핀으로 무릎 쪽에 구멍과 다리 쪽 구멍을 연결해서 고정핀으로 자, 이렇게 고정시켜 주세요. 자, 반대쪽 다리도 서로 연결해 주세요.
뒤쪽도 돌려서 벌려주시고, 자, 이번에 팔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팔도 위쪽 옷과 연결되는 부분, 왼쪽 팔, 그 다음에 오른쪽 팔, 그 다음에 팔꿈치부터 손목까지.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팔도 다리와 똑같이 오른쪽 팔, 그 다음에 몸통, 왼쪽 팔 순으로 붙여주세요. 오른쪽 팔, 몸통과 왼쪽 팔 연결해서 손은 우리 친구들 아래쪽으로 자전거 핸들을 잡을 수 있도록 아래쪽 홈을 아래쪽으로 내려서 연결해 주세요. 팔도 연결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사람이 연결이 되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움직여 보세요. 팔과 다리가 움직이는 관절 인형을 만들어 보았어요. 자, 이제 사람을 완성했으면 자전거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을 모두 완성했으면 이제 조심스럽게 자전거의 각 부분도 떼어주세요. 자, 선생님은 핸들부터 조심스럽게 떼어볼게요. 자, 핸들과 안장까지 떼었고요. 자전거 체인이 돌아가는 체인판, 그리고 타이어. 자, 타이어 하나, 타이어 두 개, 그리고 우리 친구들 옆에 보면 긴 또 바가 하나 있을 거예요. 얘는 핸들 지지대예요. 양쪽에 꽂아줄 거예요. 색칠은 굳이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말한 네모난 삼각대, 받침이 될 삼각대 받침도 떼어주세요. 자, 이렇게 모두 떼었으면 이제 선생님과 조립을 해볼게요.
선생님처럼 우리 친구들도 지금 모두 각 부분을 떼어서 책상에다 놨을 텐데 우리 친구들 이제 사람부터 자전거 안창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양쪽 다리 사이에 자전거를 넣어주시고요. 자, 자전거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손도 왼손부터 핸들을 잡을 수 있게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자, 연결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선생님하고 타이어도 연결해 볼 거예요. 뒤쪽 바퀴, 그 다음에 오른쪽 바퀴, 그 다음에 우리 체인 감는 자, 자전거 이렇게도 올려놓고요. 아까처럼 선생님이랑 같이 고정핀을 이용해서 뒷바퀴부터 연결해 볼 거예요. 체인 감는 쪽부터 체인 감는 판하고 자전거 또 뒷바퀴 체인판까지 올려주세요. 세 가지를 올려주고 위쪽에서 고정핀으로 세 가지를 연결해서 뒤쪽에서 우리 친구들 고정핀을 양쪽으로 벌려주세요. 자, 연결이 되었고요. 체인판 앞쪽과 자전거로 연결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자전거 앞쪽 바퀴 연결할 건데요. 선생님이 아까 이렇게 자전거 핸들 지지대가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자, 앞쪽에는 색칠을 했고요. 뒤쪽은 겹쳐질 거라 색칠을 안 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전거 핸들 지지대부터 아래쪽에 놔주시고 그 다음에 앞쪽 바퀴, 그 다음에 왼쪽에서 앞쪽에서 보이는 핸들 지지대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위쪽에서 고정핀으로 연결해 주세요. 자, 이렇게. 그리고 또 자, 뒤에서 고정핀으로 고정해 주세요. 마지막 작업, 핸들 위쪽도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전거를 탄 사람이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중요한 것이 한 가지가 빠졌어요. 자, 자전거 타는 사람이 안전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도록 안전모, 헬멧을 씌워줄 거예요. 헬멧은 공예풀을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처럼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멋지게 자전거 타는 사람을 완성해 봤을 텐데요. 이제 삼각대 받침을 이용해서 자전거 타는 사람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삼각대 받침 두 개가 있다고 얘기해 줬는데요. 우리 친구들 삼각대 받침 안쪽에 긴 홈을 자, 분리해 주시고요. 자세히 보면 접는 선이 구분되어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종이를 살짝 접어보면 자, 똑 소리 나면서 종이가 접히는 곳이 있을 거예요. 자, 또 끝쪽 부분에 한 번 더. 자, 이렇게 모두 세 곳을 접어주세요. 자, 삼각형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자, 이 안쪽으로 종이를 끼워 넣어서 고정해 줄 거예요. 자, 조금 접힌 면 쪽에 보면 긴 홈이 있는데 이쪽으로 삼각대 받침 끝부분을 접어서 자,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 더. 자, 삼각대 받침 접는 선을 이용해서 세모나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앞쪽에 끼우는 곳으로 짠 넣어서 삼각대를 연결해 주세요. 들어가네. 자, 이렇게 두 개의 삼각대가 만들어졌을 거예요. 자, 이 삼각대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만든 자전거를 올려주세요. 자, 선생님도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친구들 관절 인형 잘 만들어 보았나요? 관절 인형 만들기는 어렵지 않아요. 고정핀과 종이만 있으면 다양한 방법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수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